단 한 번의 선행이 평생을 망가뜨렸습니다.
삼십만 원으로 베푼 친절. 이게 기적이었을까요? 아니면 재앙이었을까요? 그녀가 내민 돈은 딱 삼십만 원. 근데 이 돈 사실 그녀의 월세 보증금, 말 그대로 전 재산이었어요. 비 내리는 밤 쓰러진 노인에게 자신의 모든 걸 쥐어준 거죠. 그런데 다음 날 알고 보니 그 노인의 정체가 정말 엄청났습니다. 바로 대한민국 재계 일 위 태산그룹 회장이었던 겁니다. 회장은 그녀를 생명의 은인이라 부르며 모든 걸 보답하겠다고 약속했죠. 하지만 회장의 아들은 그녀를 치매 노인 등쳐먹는 사기꾼 취급했습니다. 결국 회장의 보답은 그녀를 겨누는 칼날이 되어 돌아옵니다. 갑자기 스토커가 되고 재산을 노린 꽃뱀으로 몰리게 된 겁니다. 결국 억울하게 직장에서 잘리고 그야말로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졌죠. 착한 일 한 번 했을 뿐인데 대체 이 여자의 운명 어떻게 되는 걸까요?
이 이야기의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설명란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